제가 행사하는 데는 무조건 튀면, 무조건 튀면, 박수만 그냥 치지 말고 막 이렇게, 아, 이렇게 튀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선물 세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가장 좋은 곳에 제가 세 개를 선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앉아서 안 되면 일어나서 해도 되고요. 아셨죠? 자, 그러면 먼저 분위기 한번 up 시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세 개가 왔습니다. 자, 그, 아마 단체나 가족이나 이렇게 오셨는데, 한꺼번에 일어나지 말고 가족 중에서 대표, 아니면 회사 중에서 대표 이렇게 해서 일어나셔서 대표 대신으로 단체 대표 대신에 어, 연예인들 일어나셔서 분위기 한번 up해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음악 나오면 자리에 일어나서 분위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댄스. 자, 갑니다. 자, 음악 주세요. 자, 갑니다. 어, 벌써 일어났어요? 자. 어허, 야호. 자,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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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하. 오. 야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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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오케이. 자, 잠깐만요. 어, 제가 지정하는 분 무대로 나 저쪽에 뒤에. 네, 그리고 여기, 뭐야, 분홍색인가 나오시고, 이쪽에, 예, 요렇게 세 분 빨리 나오세요. 네. 세 분. 아니, 아니, 우리 어르신 같은 분홍색인데 뒤에 계신 분이에요. 네, 어, 죄송합니다. 네. 자, 빨리빨리 나오세요, 빨리. 자, 일단은 선물을 앞으로 냈고요. 네. 자, 이쪽 앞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올라오시면, 자, 저쪽 관객 쪽으로 봐주시고. 자, 준비됐죠? 자, 박수와 함께, 자, 일, 이, 삼 등에게, 자, 이제 상품을 주었고요. 신나는 음악과 함께, 자, 박수와 함께 갑니다. 요! 어! 오! 아! 이야하! 이야하! 자, 박수 크게! 오호! 오케이. 자, 그만, 그만, 그만. 야. 자, 그러면 몸풀기 없고요. 제가 번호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일 번 중간에 이 번, 자기 번호 호명하는 번호만 앞쪽으로 나가세요. 삼 번입니다. 자, 뒤쪽으로 좀 불러주시고. 자, 앉아 계신 바닥에 이렇게 눌러보세요. 버튼이 있죠? 네. 와, 역시, 태백시민들은 불러. 어떻게 꽉 누르면 이쪽에, 네, 점수가 집계가 됩니다. 자, 일단은 뒤로 불러주시고, 일 번 중앙으로 나와주세요. 자, 같이 오신 분 응원 점수도 있으니까, 자, 준비됐죠? 네. 아, 어차피 쪽팔린 거 뭐. 자, 갑니다. 네, 이제 다 알려졌어. 자, 갑니다. 음악 주세요. 요!
어허! 오! 야, 좋아, 좋아. 야호! 자, 이제 센 거, 센 거, 센 거, 센 거. 자, 마무리 갑니다, 마무리. 오! 오! 자, 마무리, 마무리. 아, 좋습니다. 박수. 계속해서 이 번 갑니다, 이 번. 어, 금방지. 오호, 오, 야. 자, 박수. 어. 자, 이제 마무리 갑니다, 마무리. 야호. 오케이, 한 손 더 박수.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삼 번. 오. 이야. 준비. 에이, 원, 투. 오. 아삼. 자, 이제 마무리 들어갑니다. 마무리. 자, 준비됐습니다. 하나, 둘, 셋과 함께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늘 일 등.